음.
본격적으로 혜원이 규원이 구출하는 네, 캠페인을 벌일 텐데요.
고맙고.
저희가 이제 한 사람당 천 원씩 기금을 모아서 전 세계 백만 명의 양심을 모아서 우리가 북한 정권과 정권에게 혜원이 규원이를 돌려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박사님도 여기 천 원 기부하시고 저희가 여기에 다 번호를 달고 또 혜원이 규원이에게 편지도 쓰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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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 먼저 좀 작성을 해주시겠어요?
지금 어디다가 작성합니까?
네. 여기 이름, 주소, 이메일, 전화번호 써주세요.
음. 길은 아, 더 어렵다 하네. 이거 글, 글씨가 커가지고. 아, 이메일, 홈, 이름, 그냥
네. 어떠세요, 기분이?
어, 기분 이거 고맙게, 우선 고맙게 생각하고 생명 구해달라는 게 더 그거일 것 같아요.
음. 음.
음, 그래서 내가 지금 내가 그걸 가지고 뭐라고 이거 천 원 내놓고, 음, 고생 천 원 내놓고 그냥 이 모습 밖에 생각나질 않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음. 어릴 때 모습. 매일 지금, 지금은 다음에 혜원이하고 규원이하고 헤어진 것이 혜원이가 열 살 때, 규원이가 여섯 살 때인데 지금 혜원의 나이가 서른넷입니다.
서른네 살.
그렇게 이십사 년, 이십사 년 넘었습니다. 규원이가 그 당시에는 그랬고, 규원이가 서른한 살이고, 지금 만으로.
그리고 이거는 우리 혜원이 엄마가 자기가 못하, 못했던 바이올린 켜는 꿈, 딸을 통해서 실현해보고자 했는데 내가 잘못, 나의 잘못된 결정으로 우리 집 사람의 꿈, 삶, 꿈도 삶도 모든 것이 그냥 다 부서지고 내려앉아 버렸어요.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. 그러고 이렇게 이런 사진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뭐 짐승의 모습으로라도 생명의 마지막 그거는 잃지 말고 살아있어 달라고 매일매일 울부짖어요. 마음속으로. 제발 짐승의 꼴로 하더라도 비참하더라도 살아만 있어달라. 무슨 말?